창세기 18장에 여와께서 마무리의 상수이 숲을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눈을 들어본 적사랑 셋이 맞은 편에 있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가르대 내 주여 내가 죽게 은혜를 입을 싸오면, 원컨대 정을 떠나서 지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씻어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피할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습니다. 그들이 가려되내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살아에게 이르러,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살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짐승, 그어 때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진술하고 나무 아래 모으셨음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아내 사례가 어디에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가라사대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정령 내기로 네 돌아오리니 내 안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뒤 장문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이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경선은 끊어졌느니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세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가 에게 어찌 나기 있으리요 여하께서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사라가 위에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하께서 능히 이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일 때에 내가 내게로 돌아오리니 네 사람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살아가 두리고서 승민치 아니하여, 그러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사대 아니라 네가 웃었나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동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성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하께서 그러사대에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나가 만민은 그를 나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내가 그러고 자식과 근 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의와 공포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뼈를 택하였나니이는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여호와께서 또바라사대 소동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이 중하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내게 들린 불의주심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하노라그 사람 이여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가까이 나아가 가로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나이까 그 성경에 의인 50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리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불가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견등히 하심도 불가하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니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요하께서 가라사리 내가 만일 서던 성중에서 의인 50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경을 용서리라 아브라함이 말씀하여 가로돼 지껄과 같은 어 나라도 감히 죽게 구하나이다. 50의인 중에서 5인이 부족할 것이면 그 5인 부족함을 인하여 5원성을 멸하시리까? 가르사대, 내가 거기서 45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고하여 가르대, 거기서 40인을 찾으면 어찌 하시려나이까? 가르사대, 40일을 인하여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가르되내 주여 노하지 마옵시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인을 찾으면 어찌 하시려나이까? 가르사대, 내가 거기서 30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바라되, 내가 감히 내주게고하나이다 거기서 이 시민을 찾으면 어찌 하시려나이까? 그래서 내가 이 시민을 나하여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바라되, 주는 너하지 마옵시고 내가 이번만 더 말씀하리이다. 거기서 시민을 찾으면 어떻게 해? 하시려나이까? 그래서 내가 시민을 인하여 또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 하으시고 즉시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되어졌네요.